말뚝타입시 시공 유의사항, 이게 의미가 있어요. 지금부터 암기법으로 배울 거예요. 자, 제가 암기법 여기다 쓸게요. 시위세간. 시위는 어디다 하지? 세간에다 하잖아요. 시위할 때. 그죠? 시위를 나 혼자 하나? 집에서? 아니잖아요. 세간에 시위하잖아요. 시위세간. 언제? 지금이 서중이잖아요. 지금 하겠다는 거예요. 서중이길. 지금 시위하겠다는 거예요. 자, 시위 언제? 세간에. 언제? 겨울에. 누구한테? 최두손 장관한테 사인 받는 거예요. 따라하세요. 시위세간.
시위세간.
서중이길.
서중이길.
누구한테?
최두손.
최두손인. 인을 받아야 돼. 여기 암기법으로 해가지고 제가 여기 나열을 했으니까 이제 암기법은 이해했으니 연상법으로 여러분들은 다 이해했어요. 이제 따라합시다. 시, 시험한타. 그 다음에 위, 위치, 말뚝의 위치 확인이 위에요. 그 다음에 세, 세우기. 세우기의 수직도 기준이거든요. 이게 수직도 기준은 보통 백분의 일에서 이백분의 일이에요. 다. 다 싹 다. 흙막이 벽체의 씨아이피 기준도 다 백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써주면 돼요. 품질 관리할 때 백분의 일. 수직도, 세우기, 그 다음 간, 말뚝의 간격이에요. 우선 시위 세간만 먼저 갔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말뚝의 간격을 좀 배워보자고. 말뚝의 간격은 숫자로 돼 있으니까 좀 써볼게요. 말뚝의 간격. 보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하고 여기야. 그러면 말뚝의 간격을 어떻게 써놨나요, 제가? 중앙부하고 기초 끝단하고 써져 있잖아요. 우선 그냥 직경으로만 할게요. 이 직경이 뭡니까? D잖아요. 직경이 D. D가 여기하고 여기의 거리는 좀 더 멀어도 돼. 이 점 오 D로 구성된다. 근데 여기 말뚝의 센터에서 이 끝까지는 일 점 이오 D 정도는 떨어져야 된다라는 게 써져 있어요. 그림하고 숫자하고 같이 쓰세요. 먼저 우리는 텍스트를 기억 못해. 뇌는. 텍스트 기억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미지화 시키세요. 공부할 때. 숫자가 잘 이해가 안 되잖아요. 옆에다 그림을 그려가지고 수치와 기준을 써야 돼요. 안 그러면 입력이 안 돼. 자, 시위세간 따라하세요. 시.
시험사.
혼자만 지금. <laughs> 위,
위치확인.
세, 간.
세우기. 간격.
말뚝의 간격. 시위세간 공부 끝났어요. 그 다음에 서, 말뚝 타입 순서예요. 말뚝 타입 순서. 말뚝 타입 순서는 이렇게 돼요. 여기 구조물이 있어. 구조물이. 구조물이 있으면요, 주요 구조, 구조, 그 구조물이 있을 때는 이 주요 구조물에서부터 말뚝을 이렇게 먼저 하는 거예요. 왜냐? 나중에 하면, 나중에 하면 관리가 힘들어. 소음 진동이라든지 말뚝을 먼저 이걸 하면서 관리를 해봐야 돼. 소음 진동에 대한 치수를 관리를 해야 나중에 점점 멀어질 때는 그 관리가 좀 더 수월해질 거란 말이죠. 민원도 처음에 빨리 나와야 돼. 이거 하다가부터 민원 나오면 답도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여기서부터 먼저 구조물이 있으면 구조물이 있는 위치부터 해가지고 안전대책부터 해서 소음 진동이나 이런 것들 다 측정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할 때 해야 돼. 여기서부터 했던 측정, 소음 진동 측정치가 여기서 맞을까? 거리가 있는데 어떻게 맞아요? 그러니까 제일 크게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 먼저 여기서부터 하는 거예요. 기준. 기준 여기 있는 게 제일 불리하니까. 이해되세요? 구조물이 있을 때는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 구조물과 가까운 데서부터 가장 큰 기준을 적용시킨다. 소음 진동 기준치도 가장 불리한 걸 적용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구조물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 맨 끝에 이걸 하는 거예요. 맨 끝에. 가운데가. 가운데가 맨 끝에 하는 거예요. 가운데부터 하잖아요. 말뚝이 아까 전에 배토 말뚝과 비배토 말뚝을 먼저 말씀드렸죠. 배토 말뚝과 비배토 말뚝 이런 토사의 밀림 현상 때문에 영향을 미치니까 얘를 맨 나중에 해주는 거예요. 그냥. 그럼 얘 전방위적으로 얘를 밀리니까 얘네들을 계속 하게 되면 계속 가운데는 영향을 계속 받아. 그러다 보니까 얘가 뚫어버려요. 관리가 어려워요. 이 가운데 말뚝이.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오픈되어 있으니까 영향 요소가 맨 나중에 하면 지가 다 영향 미치더라도 조금씩밖에 영향을 못 미치잖아요. 근데 얘를 맨 나중에 맨 처음에 하게 되면 계속 영향을 받으니까 관리가 힘들다고. 그러니까 제가 몇 개만 그려서 그렇지 말뚝 배치하면 백 개, 이백 개 들어갑니다. 아파트 설계하면요, 기본적으로 사오백 개씩 말뚝 들어가요. 그러면 이게, 이게 무슨 말을 의미하는지 알게 돼요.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 일 번과 이 번 구조물이 있을 시 없을 시 이 그림을 잘 기억하세요. 자, 말뚝의 간격, 시위 세 칸, 서, 말뚝의 순서, 서부터 했죠? 말뚝 타입 순서, 서, 중, 중앙부, 어, 중앙부터 중, 이, 말뚝의 이음. 이음 봐보세요, 이음. 이음 봐보시면 감소율이 나와 있는 표가 있죠? 이 표 진짜 좋은 표거든요. 충진식, 볼트식, 용접식 이렇게 써져 있는데 뭐가 제일 좋다는 건가요?
용접실.
용접식. 용접식이 제일 좋다. 여기 써져 있는 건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 그림 보니까 그림 보고서 그냥 하시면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말뚝은 다 용접으로 이어붙이기 해요. 어디 볼트식 안 써. 볼트식 쓴 거 나 본 적도 없어요. 충진식은 상상 속에만 있어요. 상상 속에만. 절대 없어. 근데 써라 말아라? 써라. 좋아요. 이 표 진짜 좋은 표니까 자주 쓰세요. 지금 이, 이까지 했어. 이 길. 길이 뭐예요? 길. 길이 변경 검토. 말뚝의 길이 변경 검토는요, 어떨 때 사용하느냐? 봐보세요. 우리가 시추 주상도로 시추를 했을 때 말뚝이 이렇게 설치돼 있어. 지지층까지잖아요. 근데 지지층이 우리가 시추는 오십 미터마다 한 공씩이잖아요. 말뚝의 간격은 이 점 오 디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시추와 여기에 있는 시추 이 간격이 오십 미터인데 지반의 상태는 어떨까요? 다 균질한가? 아니죠. 이렇게 비균질돼 있죠. 이게 말뚝의 파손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 여기 말뚝이 만약 이렇게 들어간다 칩시다. 그러면 말뚝 지반이 이렇게 돼 있는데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타입을 하다가 옆으로 삐뚤어져 버려요. 말뚝이. 틀어지거나 부러져. 정말 많아요. 그런 경우가. 선단이 안 들어가. 지지층이 너무 단단해가지고. 이렇게 반듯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다고. 이렇게 돼 있으면 말뚝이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요. 지지층이 여긴데 그러면 길이를 검토해야 돼요. 당연히 길이 검토합니다. 그리고 설계 변경해요. 근데 말뚝을 아무리 때려도 계속 들어가네? 그러면 여기까지 길이 변경을 검토해야죠. 깊게 넣어야지, 지지층까지. 이해되세요? 그거예요. 자, 서중이길 따라 하시죠. 자, 제가 외워볼게요. 서,
순서.
중, 이,
중앙부 마지막. 이음.
길.
길이.
좋아요. 그러면 시위세간 서중이길을 지금 공부했어요. 그 다음 최두손인 할 겁니다. 최, 최종 관입량을 판단할 건데요. 보통 타격량이 오에서 십 회 타격 평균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뚝을 때렸을 때 계속 박혀야 되는데 안 박혀. 여기 보면 일 회 타격 시 이 밀리미터 이하 침하 시 타격 금지라고 써져 있잖아요. 보통 다섯 대 때렸는데 말뚝이 계속 이 상태야. 지지층에 도달했다는 겁니다. 어떤 상태냐면 요거야, 요거. 이 상태야. 때렸는데 안 박혀. 근데 계속 때리겠다는 건 무슨 소리입니까? 말뚝 부시겠다는 <laughs> 소리잖아요. 안 들어가는데 계속 때려 지금. 그러니까 일 밀리미터 이 정도도 침하가 발생을 안 해. 몇 대 때렸는데 그러면 거기가 끝난 거야. 저 상태인 거예요. 말뚝 길이 변경 검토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최두손인의 최자는 최종 관입량을 판단하겠다. 두, 그러면 두부 정리를 하겠다는 거예요. 말뚝이 길이가 봐보세요. 이렇게 되면은 말뚝 길이가 어디까지 나옵니까? 여기까지 나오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결국 썰어내야지 말뚝을 이렇게. 그죠? 그게 두부 정리예요. 두부 정리. 두부 정리는 두 타입이 있을 수 있어요. 봐보면 이게 일 타입이고요. 이게 이 타입이에요. 이 지반 일 타입이고 이 지반 이 타입이야. 일 타입 같은 경우는 말뚝이 이렇게까지 들어갔을 거예요. 여기까지. 조금 모자라. 조금 모자란 이 길이는 어떻게 할 겁니까? 말뚝을 이어붙이기 해가지고 할 겁니까? 힘껏 모자라봐요. 요게 모자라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여기가 원지반이야. 말뚝이 지금 여기 있어. 어떻게 할 거예요? 이 거리는? 이 말뚝의 두부를 이만큼을 털어낸 다음에 이거 그냥 가야지. <laughs> 철근 이렇게 있잖아요. 이 철근에다 다른 철근들을 연결해요. 연결해가지고 콘크리트 타설을 하는 거야. 이렇게. 이해되시죠? 말뚝이 부족할 때. 말뚝이 만약에 이만큼 남았어. 말뚝이 남으면 잘라내야 되겠죠. 철근 빼놓고. 왜냐면 이 철근은 슬라브에다 연결해야 되니까 기초 접판에다가. 이해되세요? 말뚝이 길 때와 짧을 때 너무 많이 짧으면 당연히 이만큼이면 말뚝을 붙일지 말지 판단해야 되겠죠. 판단해보고 좋은 걸로. 일 미터 부족하면 당연히 말뚝 이어야지. 근데 오십 센티미터나 삼십 센티미터야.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이렇게 해야지. 그죠? 그겁니다. 그거. 이 그림은 그런 그림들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두부 정리, 최두, 손, 마, 마, 파일의 손상부 정리. 손상부는 두부 손상부를 정리한다는 말이에요. 둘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인, 인접 말뚝에 피해가 있는지 없는지 아까 전에 시공 순서 요거 요거를 보고서 판단하겠다는 거죠. 최두손인은 별게 없어요. 자, 그래도 따라하세요. 최! 최만 따라하면 어떡해. <laughs> 최!
최종
두!
두정리 손상부 정리 인접말투 피해.
손! 인! 좋아요. 이게 중요해. 강의에 참여를 하잖아요? 뇌는 자연스럽게 내가 참여한 걸 적극적으로 기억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최두손인 외쳤던 사람들은 공부할 때 생각이 날 거야. 뇌, 뇌 메커니즘적으로 그래요. 그러니까 참여를 적극적으로 하기를 바래요. 그냥 오래 기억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합격하기를 바래요. 진심으로. 그러니까 여기 와가지고 열정적으로 목을 막 떼어가면서 강의를 하는 거예요. 어떤 목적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합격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 단톡방에서 요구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이 사이클이 끝났어. 근데 공부를 계속하고 있네? 지속하고 있네? 방향성을 잘 모르시겠으면 카톡을 보내세요. 근데 이게 아니어도 돼요. 그냥 현장에 지속하다가 토질공학 쪽으로 잘 모른다거나 내가 현장을 하다가 흙막이 가시를 잘 모르겠네. 업체에서 갖고 왔는데 도대체 이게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어. 연락하세요. 피드백 해드릴게요. 그, 그게 직업이야. 저 누가 도움 청하면요, 웬만하면 성의는 보여주려고 합니다. 네. 정 내가 못하겠으면 잘하는 사람 연결시켜 드릴 수도 있고요. 제가 그 정도 인프라는 돼요. 네. 어찌되었건 암기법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직접 따라 하시면 도움이 된다. 뇌과학적으로 도움이 된다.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하기를 바랍니다.